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clears throat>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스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일 저녁 때 우리 많은 성도들 달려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올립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 돌려지는 예배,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가 넘쳐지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권세는 넘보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넘쳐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여 생명의 떡으로 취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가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와 권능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주의 손에 붙들려 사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주일 오전 예배에도 많이 참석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또 저녁 예배 많이 참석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예배, 하나님이 진심으로 기뻐 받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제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의 심령의 생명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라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의 기적의 말씀이 되어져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말씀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불갑을 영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과 은총이 함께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이 출애굽기 십칠 장 본문의 말씀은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요, 많이 읽었던 말씀이죠. 그 말씀의 제목을 내 속에 있는 아말렉을 몰아내라 라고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아말렉 중요합니다만은 내 속에 있는 아말렉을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들에게 임한 여러 가지 문제 속에는요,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되는데 뭘 알아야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 가지 문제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문제 속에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육신의 생각으로 그것을 바라보면 사망의 생각밖에 없지요. 그러나 고난 속에서, 시련 속에서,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문제를 바라보면 그 어려움 속에 생명과 평안이 숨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려움과 시련을 끝난 다음에는 오, 그래 맞아. 그 하나님의 뜻이 있었지. 하나님의 뜻이 그거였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아니고 육신의 생각으로 생각하면 아이 망했다, 망했다, 다 망했다, 포기하자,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아말렉 전쟁에서 이겨야 되는데, 예? 어떻게 하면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든 이겨야 되는데, 이런 우리 심령 속에 아말렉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말렉 전쟁, 우리의 심령 속에 아말렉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내가 이길 수 있는 힘, 내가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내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 그래서 승리하려고 어떻게 되느냐? 첫째, 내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은 영적 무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 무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강한 군사가 되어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섬길 때는 사단이 틈을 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 강한 군사로서의 믿음의 삶을 살기 때문에 교회 생활, 믿음 생활 잘하게 되면 사단이 틈을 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식어집니다. 이 육신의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시험이 들어서 결국에 아말렉의 밥이 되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성도들은 주 안에서 강한 군사가 되어야만이 아말렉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갑자기 뒤로 빠져 예배도 빠지기 시작을 하고 기도도 게을리하고 또 셀예배도 참석하지 아니하고 봉사도 하지 하다가 슬금슬금 슬금슬금 교회를 떠나버리는 사람을 보면 매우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으로 강하게 무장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자가 돼서 아말렉을 밥으로 삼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이 여호수아와 여호수아와 여호수아 갈렙이 아말렉을 물리쳐서 있었던 것은 바로 뭐냐? 영적으로 무장했기 때문에 가능. 군사로 무장한 것이 아닙니다. 또 이제 총칼로 무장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무장했기 때문에 이겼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무장해 된 것이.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엘리사가 무슨 힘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 매번 전쟁에서 이제 이웃나라 전쟁에서 이겼나요? 아니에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했기 때문에 엘리사가 이웃나라의 어, 궤계를 능히 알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기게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승리하게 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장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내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은 원망과 불평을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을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원망과 불평의 자리는 아말렉이 공격하기 좋은 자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 입으로 원망과 불평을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꼭 아말렉은 언제 우리 속에 들어오느냐? 원망 불평 많이 하는 사람에게 아말렉이 공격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놓치지 않고 믿음에 굳게 서서 아름다운 신앙의 가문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입에서 원망과 불평을 거두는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망과 불평은 우리의 삶에 처저 백해무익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늘 설교할 때 많이 언급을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요, 애굽에 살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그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원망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애굽 땅의 형들로부터 팔림을 당했을 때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형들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지만은 보디발의 가정을 향해서 원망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원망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들어가 이제 <clears throat> 종신형을 받게 됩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는 그런 무기징역을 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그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했거나 누구 하나 원망하지 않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으로 보았기 때문에, 어려움을 하나님의 뜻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가 평강 속에서 승리하게 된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 원망과 불평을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내 속에 아말렉을, 내 마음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것으로 모든 어려움을 주께 맡긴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지요? 아말렉 군대를 무슨 힘으로 이길 수 있겠어요? 어? 모세가 여러분들 아말렉 군대를 뭘로 이길 수 있겠느냐 말이요. 이길 힘이 없어요. 군사도 적어요. 아말렉 군대가 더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는 얘기는 하나님만이 아말렉 군대를 이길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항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한 것을 주님께 맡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말렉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불경건한 신앙의 세력이 우리에게 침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아론과 훌이 기도하는 동안 기도하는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잡아준 것처럼 함께 기도하는 합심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우리 모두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의 줄을 잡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하죠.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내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 우리 모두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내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려고 하면은 믿음의 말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을 끊임없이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모세의 명령대로 믿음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과 믿음의 말은 역사하는 힘이 엄청나게 다릅니다. 그렇지? 부정적인 말에는 사단이 꾀게 돼 있어요. 마귀가 꾀게 돼 있어요. 사단 마귀는 인생을 망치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말은 거기에 성령의 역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부정적인 말로 인생을 사시렵니까? 아니면 믿음의 말로 하나님의 기적을 보며 사시겠습니까?
보세요. 가나안을 탐지했던 열두 명의 정탐꾼 중 육신의 눈으로 가나안을 탐지했던 자의 말을 듣는 백성들을 두려움에 늘 떨다가 떨다가 결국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말을 선포했던 말을 들었던 사람들은 가나안 땅을 점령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성령에 감동된 말씀을 들은 자들은 이스라엘을 살리는 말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했습니다. 우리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을 거두고 기도하며 성령에 감동된 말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니시가 되어 주셔서 아말렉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네 가지 선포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라. 좀 더 크게는 내 가정에 아말렉을 몰아내라. 좀 더 크게 이 사회에 아말렉을 몰아내라. 또 좀 더 크게 이 민족의 아말렉을 몰아내라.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첫째는 영적 무장이 필요합니다. 우리 개개인의 성도들 영적 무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영적으로 무장하여 인생 승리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원망과 불평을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원망과 불평을 멀리하고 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면 반드시 인생에 승리하게 되고 아말렉을 몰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늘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요? 아말렉을 몰아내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은 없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도가 우선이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기도로 승리하시고 아말렉을 몰아내는 우리 산돌의 식구들 되시기를 바라며, 네 번째는 믿음의 말을 선포하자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 선포하면요, 귀신은 왔다가 일곱일로 도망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은 왔다가 일곱일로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을 선포해라. 아무쪼록 우리 속에 있는 아말렉 우리 몰아냅시다. 내 가정 속에 있는 아말렉 몰아냅시다. 이 민족을 이제 감싸고 있는 이 아말렉 이거 몰아냅시다. 다른 거 없습니다. 주님께 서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함께하고 아말렉을 몰아내는 승리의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세계에 아말렉을 몰아내는 주의 자녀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걸어가신 하나님 아버지, 아말렉 몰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속에 아말렉 몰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가정 속에 아말렉 몰아내게, 몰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교회 속에, 이 사회 속에, 이 민족 속에 아말렉을 몰아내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해서 하나님 영적으로 무장하며 원망 불평을 버리며 기도하며 믿음의 말을 선포함으로 어둠의 권세는 우리 곁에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말씀으로, 권능으로, 성령으로 무장한 우리 성도들에게 한결같은 은혜와 축복을 끊임없이 내리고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찬송 후 기도할 때 성령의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요, 안수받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육체의 질병도 고쳐주시고요, 그리고 비전도 이루어주시고요, 안수받을 때 하나님의 큰 은혜에 사로잡힌 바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첫째, 오늘 주일 승리하셨지요? 우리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우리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습니다. 또 우리 주일학교 영아부, 유치부, 초등부 모든 예배 성공했습니다. 이 점점 점점 예배 인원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지요. 어, 우리 성도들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개의치 않고 예배를 드렸는데 점점 예배 인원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나와서 예배로 회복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 영광 돌린 한 날이 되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다음 주일은 시월 첫 번째 주일이 됩니다. 여러분, 이 시월 첫 번째 주일 다 달려나와서 하나님 앞에 첫 테이프를 잘 끊기를 바라면서 구월은 회복의 달인데 시월은 전진의 달입니다. 앞으로 전진하는, 시월은 믿음으로 전진하고 기도로 전진하고 성령 충만으로 전진하는 그런 이제 시월이 되기를 바라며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들은 또 주보를 참조하시고요. 한 가지 더 훈련을 이제 세 주간째 지금 하고, 이번을까지 세 주간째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끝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훈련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의 크신 은총이 아말렉을 몰아내기로 결심하고 결단하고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